처음 데려올 때부터 강아지가 낑낑거린다고 불쌍하다고 만져주고 보듬어준다면 그 당시에는 안정을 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강아지가 낑낑거릴 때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낑낑이 심해지면 나중에는 짖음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왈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새끼강아지 낑낑거리는 이유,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끼강아지 데리고 오면 낑낑거림이 정말 많이 심할 거예요. 생후 2, 3개월 정도 된 새끼 강아지들을 안전상의 문제로 어쩔 수 없이 울타리 안에 넣어놓고 키우시는데 그 울타리 안에서 계속 낑낑거리는 거죠. 일단 강아지가 낑낑거리는 이유는 뭔가 원하거나 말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 행동은 정상적인 행동입니다. 관심을 받기 위한 의미이기도 하며 소리는 정말 다양하고 뜻도 많이 달라요. 새끼 강아지가 낑낑대면 어미견이 핥아주거나 젖을 물려주거나 관심을 받게 되면서 스스로 터득하게 되는 거죠. 낑낑거리면 내가 무언가를 받는다라고 말이죠. 사람으로 치면 신생아도 하루 종일 계속 울고 사람 아이도 같이 마트를 가면 장난감을 사달라고 계속 칭얼거리며 관심을 받으려고 하잖아요. 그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새끼 강아지를 집에 데려오시면 아직 낯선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낑낑거릴 수 있어요. 근데 보호자들은 애기가 어디 아픈 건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말 많은 걱정을 하시고 빠른 대처를 하려고 하시는데 처음 데려오자마자 낑낑거림이 좋아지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직 적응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최대한 스스로 적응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사실 더 중요한 건 다들 너무 새끼 강아지 때 데려오신다는 거예요. 아니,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어떤 강아지는 생후 1개월 반인가? 그때 데려오셨더라고요. 아니, 그때는 어미견에 있어야 될 시기인데 강아지 농장에서 일찍 데려오는 분양샵들이 문제죠. 아, 거긴 진짜 법적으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강아지 농장 분양샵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생후 2개월 정도에 많이 데려오시더라고요. 사실 2개월도 진짜 빠르기는 한 거예요. 일찍 데려오는 게 말도 안 되는 거고, 이로 인해 낑낑거림 뿐만 아니라 무는 버릇 등 문제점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미견이랑 최소 2개월 반에서 3개월 정도까지 같이 지내면서 낑낑거림, 무는 버릇 등 기본적인 예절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 저희 가정으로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런 기본적인 예절 교육은 사람이 아니라 어미견이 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새끼 강아지는 3개월 이후에 데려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정상적인 가정에서 낳은 새끼 강아지라면 당연히 그게 가능하겠지만 요즘 워낙 강아지 농장에서 애견샵으로 일찍 오는 바람에 이런 게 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어미견과 새끼 강아지를 빨리 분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모든 강아지들이 최대한 어미견과 붙어 있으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와야 돼요. 새끼 강아지가 어미견 젖을 심하게 물면 어미견은 안 된다고 알려줍니다. 아, 엄마 젖을 심하게 물면 안 되는구나 이러면서 강도 조절도 배우고요. 그러면서 점점 무는 버릇도 없어지는 거예요. 또 어미견한테 심한 장난을 치면 어미견이 심하게 놀지 마 라고 표현도 하고 그 새끼 강아지를 살짝살짝 물면서 안 된다고 알려주기도 해요. 그러면서 보호자에 관한 기본적인 개념도 생기고요. 그리고 낑낑이 심하면 어미견이 보듬어 주거나 훈육도 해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강아지가 낑낑거림이 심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일찍 데려오셔서 어미견한테 충분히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만약 생후 5개월짜리 이상 강아지가 낑낑거린다면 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은 많습니다. 낑낑거리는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 주시거나 무시를 하거나 안대를 하면서 훈육을 하면 되지만 2개월짜리 새끼 강아지가 낑낑거린다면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강아지가 더 낑낑거리는 요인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집으로 데리고 오면 울타리 안에 두고 키우시는데 강아지들은 낯선 상황이니까 당연히 낑낑거리겠죠. 하지만 이 상태로 교감도 많이 하지 않고 밥만 주고 물만 주고 혼자서 놀 수 있는 장난감도 주고 독립성 있게 지내주신다면 낑낑거림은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될 거예요. 그런 상태로 시간이 지나고 울타리가 넓어질수록 조금씩 천천히 보호자와 교감할 수 있는 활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처음 데려올 때부터 강아지가 낑낑거린다고 불쌍하다고 만져주고 보듬어준다면 그 당시에는 안정을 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다음 보호자가 관심을 안 주거나 멀리 가버리면 꺼내달라고 계속 낑낑거리겠죠. 대부분 이런 상황들 때문에 강아지 낑낑거림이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끼 강아지는 그래서 울타리 안에 두시면 최대한 그냥 냅둬 주셔야 돼요. 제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죠. 아직까지도 울타리 안에 두는데도 계속 이뻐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울타리 쓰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여러분, 사람 아이로 치면 100일 정도 된 신생아인데 어딘가에 올려놓고 안전하게 냅두는 게 아니라 바닥에 내려놓고 집 전체를 돌아다니게 냅두는 거예요. 이게 과연 말이 되나요? 신생아를 안전한 침대 공간에 두는 것처럼 강아지들도 안전한 울타리에서 지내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끔 울타리 밖으로 꺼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울타리 안에만 있다가 갑자기 넓은 거실로 나가게 되면 얼마나 신나고 좋을까요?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며 뛰어다니기도 하고 새로운 공간도 많고요. 근데 이렇게 재미나게 놀다가 갑자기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래요. 나 왜 가둬놔? 꺼내줘. 저기로 나가고 싶어. 라고 계속 낑낑거리는 거죠. 그래서 울타리 안에서 지내는 강아지들은 절대 꺼내시면 안 됩니다. 만약 꺼내놨다가 다시 넣어놔도 낑낑거리지 않는 강아지들은 크게 상관없지만 대부분의 강아지는 다시 넣어주면 낑낑거림이 심할 거예요. 그러면 언제 꺼내줘야 되냐고요? 울타리는 쓰다가 몇 주 뒤에 꺼내는 게 아니라 집 크기에 맞게끔 점점 넓혀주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 지금 8개 칸에 울타리를 쓰고 계신다면 며칠이 지나면 12개, 또 며칠이 지나면 16개, 그 다음은 다른 방까지 들어갈 수 있게 점점 이렇게 넓혀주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울타리를 조그만하게 쓰다가 갑자기 집 전체를 다닐 수 있게 풀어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갑자기 집 넓은 공간을 다 쓰게 된다면 신나서 계속 흥분하면서 사람을 계속 물고 이것저것 다 물어뜯기도 할 거고요. 울타리를 써야 할지 말지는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아지가 낑낑거릴 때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지금 여러분들의 강아지가 집에 온 지 며칠 안 된 새끼 강아지라면 지금이라도 울타리에 두고 최대한 무시해주거나 혼자 놀 수 있는 사료 노즈워크, 장난감 등을 많이 주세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울타리가 넓어진다면 낑낑거림은 없어질 거예요. 하지만 어떤 강아지들은 훈육을 해야 하는 강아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 힘드시다면 지금이라도 울타리를 많이 넓혀주셔도 되며 넓혀준다면 낑낑거림은 많이 좋아질 거예요. 대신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고 배변이 흐트러질 수도 있고 보호자분들한테 장난식으로 많이 물 수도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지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거리다가 발에 치일 수도 있고 꼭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낑낑이 심해지면 나중에는 짖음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꼭 대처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새끼 강아지더라도 강아지들 성격, 성향에 따라서 교육 방법이 다 다르므로 참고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 보호자님이 교육에 자신이 없다면 하루빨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보호자분들도 요즘 한 2개월, 2개월 반 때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이 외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